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국 고대 사상가 장자의 철학 중에서도 맹부단설이라는 개념에 대해 탐구해보겠습니다. 맹부단설은 직역하면 눈먼 사람의 잘린 혀라는 뜻으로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장자의 중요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고 그것이 전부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장자는 우리의 감각과 인식의 한계를 넘어선 더 큰 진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장자의 맹부단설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자, 즉 장주는 기원전 369년경에 태어나 기원전 286년경에 생을 마감한 중국 전국시대의 사상가입니다. 도가사상의 주요 인물로 노자와 함께 도가의 양대 산맥으로 불립니다. 장자가 살았던 전국시대는 혼란스러웠던 시기로 제후국들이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며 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다양한 사상가들이 등장해 자신만의 철학을 펼쳤는데 이를 제자백가라고 부릅니다. 유가, 법가, 묵가, 병가 등 다양한 학파들이 경쟁했습니다. 그러나 장자는 세속적인 경쟁과 권력욕에서 한 발 물러나 있었습니다. 그는 관직을 거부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을 추구했습니다. 전해지는 일화에 따르면 초나라 왕이 장자를 재상으로 초빙했을 때 그는 차라리 진흙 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거북이가 되겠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장자의 철학은 노자의 도가 사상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발전시킨 형태입니다. 그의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는 만물의 근원이자 법칙이며 언어로 온전히 표현할 수 없는 궁극적 실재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감각은 제한적이며 이를 통해 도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무위자연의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모든 판단과 구분은 상대적이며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참된 자유는 세속적인 가치와 구분에서 벗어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장자의 사상은 장자라는 책에 담겨 있는데 이 책은 내편, 외편, 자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체로 내편만이 장자 본인의 저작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맹부단설은 눈먼 사람의 잘린 혀라는 의미로 두 가지 측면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맹부는 시각적 인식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인간의 편협함을 지적합니다. 눈이 멀었다는 것은 인간의 감각과 인식 능력의 근본적 한계를 상징합니다. 둘째, 단설은 언어적 표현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이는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더 깊은 진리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장자는 도와 같은 궁극적 진리는 언어로 온전히 표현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도가도비상도, 즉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다라는 노자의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맹부단설은 이 두 가지 한계를 동시에 가리키며 인간의 감각과 언어를 넘어선 더 넓은 세계와 더 깊은 진리가 존재한다는 장자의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장자는 인간의 인식이 얼마나 제한적인지에 대해 깊이 통찰했습니다. 장자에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장자가 친구 해시와 함께 호수 위에 다리를 걷고 있을 때 장자가 말했습니다. 물고기들이 유유히 헤엄치는 모습을 보니 참 즐거워 보이는구나. 이에 해시가 답했습니다. 당신은 물고기가 아닌데 어떻게 물고기가 즐거워하는지 알 수 있소? 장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당신은 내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물고기의 즐거움을 모른다는 것을 알 수 있소? 이 대화는 우리가 다른 존재의 경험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자신의 경험과 관점에 갇혀 있으며 다른 존재의 경험을 완전히 이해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또 다른 유명한 예로 장자가 꿈에서 나비가 되어 날아다니다 깨어났을 때 자신이 장자인지 나비인지 혼란스러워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정체성과 현실 인식이 얼마나 불확실한지를 보여줍니다. 장자는 언어의 한계에 대해서도 깊이 통찰했습니다. 언어는 우리가 세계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중요한 도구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인식을 제한하는 틀이 되기도 합니다. 장자는 장자 제물론에서 도는 말로 전해질 수 없고 말로 전해질 수 있는 것은 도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언어가 현실의 복잡성과 미묘함을 온전히 담아낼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장자는 때로는 침묵이 더 가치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깊은 진리에 다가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설, 즉 잘린 혀가 상징하는 바입니다. 장자의 철학은 우화와 비유를 통해 더 잘 전달됩니다. 맹부단설의 개념을 잘 보여주는 장자의 유명한 우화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접몽, 즉 나비의 꿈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장주가 꿈의 나비가 되어 즐겁게 날아다녔다. 그는 자신이 나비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자신이 장주라는 것은 알지 못했다. 갑자기 깨어나 보니 자신은 분명 장주였다. 그는 자신이 꿈의 나비가 되었던 것인지 아니면 지금 나비가 꿈에 자신이 장주가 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정체성과 현실 인식이 얼마나 불확실한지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우상지소, 즉 우물 안개구리 이야기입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에게 바다를 말해주어도 그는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작은 공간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여름 벌레에게 얼음을 말해주어도 그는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계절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이 우화는 우리의 경험과 지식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장자에게 있어 진정한 자유는 인식적 한계를 인정하고 그것을 초월하는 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세속적인 구분과 가치에서 벗어나 자연의 흐름에 따르는 삶을 추구했습니다. 장자 소유에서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북해의 신약이 남해의 신숙에게 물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은 규칙과 구분에 얽매여 살아가는가? 숙이 대답했다. 그들은 자신의 좁은 견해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진정한 자유는 모든 구분을 초월할 때 얻을 수 있다. 맹부단설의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자유는 우리의 감각과 언어가 만들어낸 제한된 세계를 넘어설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맹인이 시각에 의존하지 않고 말이 없는 사람이 언어에 의존하지 않고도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맹부단설의 개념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오늘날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터넷, 소셜미디어, 뉴스 등을 통해 끊임없이 정보를 접하고 있지만 이러한 정보가 진실을 온전히 담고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맹부단설은 우리에게 정보와 지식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너머의 진실을 추구할 것을 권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귀로 들리는 것, 언어로 표현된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이미지와 언어의 홍수 속에서 진실이 왜곡되거나 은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맹부단설은 이러한 표면적인 현상에 매몰되지 말고 더 깊은 진실을 추구할 것을 권합니다. 현대 철학, 특히 인식론에서도 맹부단설과 유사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대 인식론에서는 인간의 지식과 인식의 한계, 언어의 한계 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언어가 우리의 사고와 인식을 제한한다는 점에서 장자의 단설 개념과 맥을 같이 합니다. 또한 현대 인지과학에서는 인간의 감각과 인식이 얼마나 제한적인지, 그리고 우리가 세계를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장자의 맹부 개념, 즉 인간의 감각과 인식의 한계에 대한 통찰과 연결됩니다. 맹부단설은 2000여 년 전 장자가 제시한 개념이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언어로 표현된 것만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자는 우리에게 이러한 한계를 인식하고 그 너머의 더 넓은 세계와 더 깊은 진리를 추구할 것을 권합니다.
맹부단설은 우리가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재고하게 만들며 더 열린 마음과 포용적인 시각을 가질 것을 촉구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관점과 가치관이 공존하는 복잡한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맹부단설의 통찰은 우리가 자신의 관점만이 옳다고 고집하지 않고 다른 관점과 경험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장자의 맹부단설은 우리에게 세계를 보는 새로운 눈, 세계를 이해하는 새로운 언어를 제공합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인식할 때 우리는 더 넓은 세계와 더 깊은 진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